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어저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만 정말 너무너무 멋지고 활기차고 서로 소통이 잘 되고 또 많은 이들이 여러 가지 일들로 잃었던 웃음을 많이 찾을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정말 주제넘는 말씀입니다만 그냥 요청을 하셔서 <laughs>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드리는 말씀이고, 말씀드린 그런 나라 만들어 주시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당시에 막 얘기들이 좀 있었죠. 제가 무슨 특혜를 받았다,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다. 근데 이게 전혀 사실이 아닌데 그 당시에 너무 뜨거운 이슈다 보니까 아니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도 그래서 그랬는데 사실 그것 때문에 연기한 건 아니었고요. 연기 신곡이나 그 당시 방송 라디오스타를 미뤘던 이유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팬덤이 두꺼운 가수가 아니고 대중들과 같은 거를 공유하고 싶은 뮤지션인데 제가 내는 노래가 발라드는 아니잖아요. 주로 신나는 노래지. 그 당시에 대중분들은 아무도 신나시지도 않았고 신날 준비도 안 돼 있고 신날 수도 없는데 저 혼자 나와서 야 우리 좀 신나게 놀자, 이거 좀 약간 바보 같더라고요. 좀 주책 같고. 그래서 나와 함께 신나해 주실 분도 없을 뿐더러 그 당시에 저 또한 국민 한 사람으로서 전혀 신나지 않았고 신나는 노래를 발표를 하기에도 함께 부르기에도 너무나 적절치 못한 상황이다라는 판단이 주요했었습니다. 근데 그 당시에는 말이 말을 낳는 상황이라서 특별한 해명 없이 그냥 말씀하신 것처럼 연말 콘서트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이 제 입으로 드리는 말씀이겠죠. 작년에 있었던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은 사실인 게 정말 단 한 개도 없고, 그리고 아까 물어보셨던 비난에 대한 그런 것들도 사실 그 일이 좀 포함이 돼 있는데, 이게 근거도 없고 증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그렇다 그러면서 갑자기 아니, 누군가의 도움으로 빌보드에 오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런 거는 불가능한 일이죠. 없었던 일이고 말도 안 되는 일이고, 근데 그것 때문에 미룬 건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예정대로 약속된 일이었기 때문에 발매를 하려고 그랬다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신날 수 없었고 또 신나해 주실 대중들도 그 당시에는 안 계신 걸로 판단이 되어서 미루게 되었고.